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를부탁해 또 새로 입고된 아이들 많이 들어와져 있습니다. 새로운 아이들 1편에서 전체적으로 또 소개를 해드렸고요. 2편에서도 새로 입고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택배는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요즘은 정말 큰 사이즈들, 예전에 몸값이 있던 아이들 거의 30-40% 정도 내려서 가격이 나오기 때문에 너무너무 다 가격이 착한 가격으로 나옵니다. 앞전주에 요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 아이들 이제 또 판매되고 또 들어온 아이들도 있습니다. 요거 에오니엄 속 아이들도 다 같이 소개를 해드릴게요. 많이 남아 있지는 않아요. 요즘은 활착이 되어서 너무너무 다 예뻐요. 이제 요 아이들이 큰 입장들이 다져지기만 하면 다 될 것 같아요. 새로운 아이들, 이렇게 또 작은 아이들은 참 좋아하십니다. 자한등도 뭐 새로운 아이들인데 또 없는 아이들도 다 빠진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또 몇 개가 남아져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5,000원 하거든요. 요건 메두샤, 요거는 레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자한등도 5,000원 하는데 요 아이들도 딱 벌어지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니카금하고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아이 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요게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다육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다육이도 요즘은 너무너무 <laughs> 가격이 다 착해져 가지고 막 웃음이 나올 정도예요. 블랙 캐시미어 요것도 철화가 14,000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여기 생얼하고 철화가 이렇게 다 같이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너무 괜찮죠. 이 아이들도 14,000원. 요거는 이제 대품으로 많이 클 수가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대품으로도 묵둥이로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레드 딤플도 있는데요. 가격은 40,000원에 있습니다. 대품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 아이들도 뿌리는 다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요거 이제 레드 딤플은 제가 그동안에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렸고 완전 대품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정말 멋져요. 요게 지금 자구들도 이쪽에 나오니까 조금 더 풍성하게 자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뿌리 다 있고요. 요런 레드 딤플도 가격은 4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핑크 프린스도 뭐 요즘 꾸준하게 나옵니다. 큰 거 작은 거 할 것 없이 다 나오는데요. 요것도 보면은 요 모주에서 요렇게 3단으로 나와져 있는 모습이고, 뭐 뒤쪽은 2단으로도 나와져 있어요. 항상 앞뒤가 다른 모습을 합니다. 앞에가 조금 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뻐요. 핑크 프린스 뭐 이름답게 당연히 예뻐지겠죠.
여기 이제 햇빛 받은 부분에 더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얼굴이 층이 더 생기면서 굳혀지면 훨씬 예쁠 것 같아요. 잎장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아주 시원시원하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핑크 프린스 가격은 요 아이가 6만원, 요거 대품은 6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블랙 진주 가격 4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 아이들도 이렇게 이제 다 뿌리 활착이 되어서 이 아이들도 성장을 하고 있어요. 다져지기만 하면 되겠죠. 요게 층수가 많아지면서 다져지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안쪽에 요거 나오는 모습 귀엽죠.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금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면 올금으로 되어져서 색감은 훨씬 더 예쁜 모습을 하고요. 또 포인트도 되고 하더라고요. 예쁘죠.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갈 것 같아요. 블랙 진주는 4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드림, 핑크 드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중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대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5만원, 막 9만원 이렇게 합니다. 요거 층수 이렇게 많죠. 이것도 뿌리가 다 활착이 되어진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속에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핑크 드림 아직 준비가 안 되셨다면 이렇게 가격 착하게 한번 키워보세요. 아, 요 아이들 너무너무 예뻐요. 저도 작년에 구입을 해서 활착이 돼서 꽃처럼 정말 정말 예쁘거든요. 요 모주는 조금 줄어들 거예요. 요거 이제 긴 잎장들은 하엽지고 이렇게 어우러지면 훨씬 더 예뻐요. 지금은 모주가 조금 크게 위에 다 나와져 있는 모습인데 다 이렇게 어우러지면 훨씬 더 예뻐요. 요 아이들 이제 잎장 하엽지고 다져지고 하면 훨씬 더 예쁩니다. 가격 착하게 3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붉은 별은 이렇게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붉은 별이 이렇게 크게 12cm 풀분에서 나와진 아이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도 만원씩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12cm 풀분에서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정말 빨갛게 물이 듭니다. 붉은 별도 가격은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요거 여름에 지나 보니까는 너무 강한 햇빛보다는 여름에는 조금 더 강한 햇빛보다는 반그늘이 좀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듭니다. 빨간색도 조금 특이한 빨간색이죠. 정말 예쁜 빨갛게 물이 듭니다. 붉은 별 8,000원, 요거 12cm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몽실이도 뭐 이렇게 군생으로 나와진 아이들이 있어요. 어머 세상에, 몽실이가 이렇게, 몽실이가 이렇게 굳혀지면 몽실몽실합니다. 통통하면서 동글동글해지는 아이들인데 요런 군생이 나왔네요. 그래서 적신 군생일 수는 있는데요. 요렇게 동글동글하게 굳혀집니다. 그리고 핑크색, 올 핑크로 물이 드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있습니다. 몽실이 12cm 풀분에서 아이고 세상에 두수가 이렇게 많고 예쁘게 두수가 되어져 있죠.
예쁘죠? 두수가 예쁘게 되어져 있네요. 두수는 이제 얼굴이 좀 크면은 얼굴은 두수는 조금 작겠지요. 몽실이 가격 8,000원. 요거 한번 보세요. 요런 아이들이 가격 8,000원에 있고요. 먼노도 정말 대박 가격 착해졌죠. 먼노 보세요. 아이고, 이렇게 10cm 이 풀분에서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얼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들 군생이 가격 8,000원 합니다. 지금은 완벽하게 굳혀지지가 않아서 조금 폼이 덜 나지만은 이 아이들 군생들 다 노제트가 요거 통통하게 다 자리 잡으면 군생들이 예쁘더라고요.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적신 군생일 수는 있으니까 확인을 해 보시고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큼지막하게 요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가 가격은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코랄 펄프도 가격은 6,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 아이들은 기본 풀분에서 이렇게 3두, 예쁜 3두, 2두나 3두로 나오는데 이렇게 3두 예쁘죠? 이렇게 많이 이제 안쪽에서는 다져져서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색감은 진하게 물이 듭니다. 앨리스 비슷한 그런 느낌으로 물이 들어요. 예쁘죠? 요거 6,000원 가격 엄청 가격이 착해졌죠? 키스미도 정말 가격 착해졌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아유, 요거 통통하고 층수 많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안쪽에서 또 성장까지 합니다. 요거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죠. 여기 이제 백분을 지우면 빨간색인데 요거 백분이 요게 씌워지면서 색감은 이제 진한 핑크색으로 올라오더라고요. 물 줬을 때는 이게 빨갛게 물이 들어져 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세요. 아, 요게 이제 이렇게 통통하게 굳혀져 있는데요. 요거 키스미 같은 경우에는 작은 아이들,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 묵둥이들 다 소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통통하게 핑크색으로 물드는 거 다 아실 거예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 아이들은 지금 요 층수가 워낙에 많잖아요. 그래서 저 아이보다는 층수가 많으니까 굳혀져도 훨씬 더 예쁘죠. 요건 자구는 이렇게 하나씩 나오는 것 같아요. 아유, 예쁘죠. 지금 요 풀분에서 요 아이들이 얼굴이 제대로 안 잡히고 있어요. 분갈이 해서 요거 노제트 다져지면은 동글동글하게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12cm 풀분에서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들, 이제 2두가 기본적으로 2두가 있다 하면은 자구들은 포트에 따라서 뭐 3개, 2개 뭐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가격 8,000원, 너무 가격 착하게 나와져 있습니다. 콜로라도도 이제 이 아이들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겠지요. 지금도 뭐 빨갛게 물이 들어가져 있어요. 50cm 풀분에서 요거 얼굴 2두로 되어져 있는데 얼굴 큼지막하게 너무너무 다 예쁩니다. 예쁘죠? 요게 빨갛게 물들 것 같아요. 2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콜로라도 8,000원. 아유, 가격도 <laughs> 엄청나게 착하게 있어요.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드라큘라도 뭐 기존에 이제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리면서 거의 이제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 외두짜리를 많이 소개를 해드렸죠. 근데 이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묵은둥이가 돼가면서 이거 생얼보다는 철화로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요 아이도 보니까 여기 이제 생얼에서 요거 철화로 바뀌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완전히 묵둥이에요. 이거 보세요. 아이고 흔들리네. 요 아이 흔들렸어요. 이제 이렇게 있는 아이들 있습니다. 요거 생얼을 좋아하시면 생얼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생얼 보고 싶은데 다 철화로 바뀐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요거 입장은 요렇게 또 노숙은 저기 하나가 있는 부분도 있고요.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데요. 아이고 햇빛 받아서 아주 <laughs> 반짝반짝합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철화로 바뀌었어요. 또 철화가 풀려서 생얼이 될 수도 있겠지요. 아, 여기 보세요. 빨갛게 물이 들어가져 있어요. 요것도 생얼이 철화가 바뀐 것 같아요. 12cm 풀분에서 요 드라큘라 이거 보세요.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가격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유, 묵어지면서 이거 층수 보세요. 아주 통통하게 반짝반짝합니다. 너무 예쁘죠? 요거가 뭐 이제 거의 철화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철화 생얼이 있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빨리 찜 하시는 분 생얼로 <laughs> 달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게 이제 생얼이 또 바뀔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생얼이 일단 들어가져 있습니다. 아이고 햇빛 받아서 요게 펄감이 있어서 반짝반짝하네요. 아이고 예쁘죠? 요렇게 통통하게 통실하게 굳혀져 있어요. 네, 철화 이렇게 수형은 조금씩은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유 정말 가격도 너무너무 괜찮네요. 정말 빨갛게 한번 또 물들여 보시고요. 앞전주에 소개를 해드려서 이런 아이들은 여기 보니까는 조금은 섞여져 있는 것 같아요. 철화가 풀리는 아이들, 그냥 생얼로 있는 아이들 이렇게 섞여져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아이들은 이제 물들면 너무너무 빨갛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들이잖아요. 그래서 인기가 참 좋아요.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이보다 더 완전히 빨갛게 물이 들죠. 요 아이들 키도 크지 않으면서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철화가 풀렸을까요? 이런 모습이랍니다. 이렇게 이제 적신군생으로 해서 두수는 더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거는 생얼로 되어져 있고요. 뭐 철화가 풀린 아이들도 있는 것 같아요. 요거 이번에는 이제 적신군생으로 해서 철화보다는 생얼로 다 되어진 것 같으네요. 앞전주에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서 철화가 풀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아이들 새로 입고되면서는 이제 요게 생얼로 되어진 아이들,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들 가격이 너무너무 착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가격이 8,000원 합니다. 너무 착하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뭐 보니까는 앞전주에는 철화가 풀려서 두수가 많았다 하면은 이번 주에는 이렇게 생얼로 되어진 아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뭐 간혹 또 섞여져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가격이 너무 착하잖아요. 그래서 뭐 가격이 착하니까 또 이렇게 두 포트 정도 합식을 해서 더 풍성하게 한 번씩 또 화분이 큰 화분이 남으시다 그러시면은 이렇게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 몸보다는 두 몸으로 이렇게 합식을 해서 하나가 물러도 하나는 또 <laughs> 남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물들면 정말 다 좋아하십니다. 가격도 착하고 해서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앨리스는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 아이들은 남아져 있네요. 앨리스가 이렇게 군생으로 많이 다져지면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고요. 물들면 이렇게 됩니다. 요게 지금 6두로 되어져 있는데 24,000원. 앨리스가 이렇게까지 큰 아이들이 많지는 않았죠. 앨리스가 이렇게 물이 듭니다. 동글동글해지고 이렇게 물이 들거든요. 요거는 가격은 16,000원 하고요. 이렇게 이제 새로 오면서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들은 24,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왈츠도 소개를 해드렸죠. 왈츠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이 아이들 16,000원. 16,000원에 이 아이들도 소개를 해드렸어요. 10cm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요렇게 6두로 되어져 있어요. 왈츠는 뭐 빨갛게 물드는 거 세상에. 근데 왈츠는 저는 외두만 나오는 줄 알았더니 이런 군생도 나올 수가 있네요. 아, 적신 군생일 수는 있겠죠. 저도 외두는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들이 이런 군생이 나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외두만 나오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도 요 아이들 이렇게 적심으로 해서 여기까지 뭐 마사를 채워주시면 괜찮겠죠. 요거는 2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외두로 해서 이렇게 위에 적심을 해서 이렇게 두수를 많이 만들어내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 얼굴 외두 2두로 해가지고 얼굴이 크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이 좀 잔잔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통통하게 빨갛게 물들면 예쁘겠죠. 그 대신 가격은 무진장 착합니다. <laughs> 8,000원에 이 아이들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헤라도 가격은 6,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5두도 있어요. 5두 이상으로 다 되어진 것 같고요. 안쪽에서는 이렇게 통통하게 다져져서 나옵니다. 여름에 이 아이들이 조금 더 인기가 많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름에 잠에서 깨어나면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에 전체적으로 색감은 살짝 빠지는 듯 하고요. 6,000원이면 뭐 너무너무 가격 착하게 되어져 있고요. 블랙 아이즈 가격은 3,000원에 2두로 되어져 있어요. 그 대신 2두가 얼굴이 큽니다. 군생보다는 얼굴은 큰데 2두로 되어져 있고요. 얼굴 이렇게 확실하게 잡혀가고요. 요 아이들이 물들면 이제 완전히 굳혀지면 이렇게 산딸기처럼 동글동글 해가지고 색감이 진하게 물들고 붉은 톤도 나오면 정말 산딸기 같죠.
요거가 하나가 조금 더 묵어져 있네요. 이보다 이제 더 동글동글해지죠. 이렇게 진한 색감의 붉은 톤 살짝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3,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한엽 홍사도 소개를 해드렸죠. 요 아이들도 뭐 이제 요보다 조금 작게 해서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철화가 이제 많이 묶어진 아이잖아요. 철화 이렇게 중간중간에 하나씩 또 생얼도 있어요. 이렇게 생얼도 있거든요. 생얼이 요 아이들이 풀린다 하면 이제 뭐 생얼 풀리는 방법도, 철화가 풀리는 방법도 있잖아요. 물을 조금 더 주어 가지고 뭐 풀리게 하는 방법도 있고, 그것도 영상에서 한 번씩 공개가 됐었는데요. 그런 모습이 있어요. 이게 지금 너무너무 예쁘게 홍사 철화 예쁘게 엮여져 있어요. 이게 물들면 예쁘겠죠. 지금도 색감은 많이 물이 들어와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드는 것보다 이렇게 라인을 타고 진하게 물이 듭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키우다 보면 중간중간에 하나씩 생얼이 나타나면은 이렇게 수형이 더 동그랗게 예쁘게 잡히는 아이들이고요. 요 에이핑크가 이제 홍이 나와 있어요. 그냥 에이핑크도 있잖아요. 에이핑크보다는 요 아이들이 얼굴이 조금 크게 해서 나와진 것 같아요. 지금 봐서는 이 뽀얀 백분에 핑크색으로 들어가는 거는 에이핑크랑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홍 에이핑크 이렇게 해서 조금 로제트가 크게 나와져 있어요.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나와지고 3두로 되어져 있는데 참 예쁘게 되어져 있습니다. 샤를로즈 정말 인기가 좋았던 아이죠. 아유, 요거에 9cm 풀분에서 요렇게 예뻐요. 너무너무 예쁘죠. 요거가 지금 색감은 물이 안 들어왔지만 살짝 핑크색이 올라오는데요. 이거 완전하게 빨갛게 물이 듭니다. 정말 예쁘죠. 저도 이거 하나 데리고 가야 될까 봐요. 외두짜리가 2두짜리가 있는데, 어우, 정말 여름에 저는 뭐 키핑장이니까 잘 무난하게 놨습니다. 5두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조금 더 두수가 많네요. 생장점 무너지면서 자구들이 조금 더 나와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빨갛게, 아우, 정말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듭니다. 이것도 처음에는 잎장이 길어서 이렇게 통통해지리라 생각을 못했는데 이것도 딱 통통해지면서 딱 벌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격 8,000원 합니다. 너무 가격 착하게 되어져 있고요. 제스타 철화도 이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있습니다. 요건 이제 생얼을 좋아하시면 이렇게 생얼이 풀리면 철화가 풀리면 생얼이 되면서 수형을 참 동그랗게 예쁘게 잘 잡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거의 다 풀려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군생, 자연 군생이 되겠죠. 요거 이렇게 살짝 남아져 있는데 풀릴 것 같아요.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이런 아이들은 이제 뭐 군생으로 봐야 되겠죠. 철화보다는 요건 이제 철화가 여기만 남아져 있는데 요것도 풀리면 저기 철화가 쌩얼이 되겠지만 이렇게 남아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군데군데 철화가 풀리는 아이들도 있어요. 요거 16,000원 너무 괜찮죠. 예전에는 요 제스처 철화가 엄청 몸값이 거했었거든요. 이렇게 철화 좋아하시면 쌩얼에 이렇게 철화 있는 아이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씩은 다른 모습을 합니다. 아리엘 철화가 이렇게 크게 나오면서 무지하게 가격이 착해졌죠. 예전 가격 생각하면 무지하게 <laughs> 착해졌습니다. 이거 15cm 풀분에서 넘치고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성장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고 예쁘죠. 이렇게 통통하게 굳혀져 있어요. 철화가 뭐 이런 이렇게 모양은 조금씩은 다릅니다. 이렇게도 되어져 있고 이렇게 지퍼도 되어져 있고 동그랗게 이렇게 성을 둘러싸듯이 되어져 있고 쌩얼하고 철화가 이렇게 있기도 합니다. 요거 15cm 풀분에 들어져 있거든요. 요거 16,000원 너무 괜찮죠. 아유, 요거 지금 색감이 안 올라와서 그렇지 맑은 톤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아유 정말 너무너무 가격이 착해졌어요. 16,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큰 아이 아이고 25,000원에 내려왔을 때 어머 이렇게 착해 그리고 구입을 했었는데 더 착해졌어요. 이보다도 더 작은데 더 착해졌어요. 비안트 가격은 6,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요 아이들은 조금 더 다져져서 핑크색으로 물들고 손톱 라인이 진하게 물이 들면 훨씬 더 예쁘겠죠. 6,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살구 미임금 같은 경우에는 요 아이들 2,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정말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죠. 묵어질수록 이제 뭐 전체적으로 살구색으로 물은 들겠지만은 그래도 요 아이들 적심을 해서 요 아이들 적심이 되어져 있네요. 요 아이들 이제 베란다에서나 뭐 이렇게 키우다가 키핑장에서도 키우다가 좀 키가 크다 그러면 적심을 해서 또 키우시고 또 키우시고 그런 아이들이 몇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러블리 로즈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적심을 해서 또 이렇게 예쁘게 가지런하게 키우시는 것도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적심을 해서 요 수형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철화인가 봐요. 아유, 예쁘죠. 2,000원 합니다. 그래서 뭐 늘어지게 키우셔도 되고요. 마드레 델슈 요거 4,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죠. 요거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 예쁘거든요. 요게 오두로도 되어져 있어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이런 아이들은 이제 콩분에 또 예쁘게 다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프릴도 있고요. 정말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고요. 인디도 요 아이 6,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두 색감이 뭐 요 정도 살짝 빠지나요? 요 정도 물이 드는데 조금 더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면 훨씬 더 예쁠 것 같고요. 피치 후리대 철화인데요. 가격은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요 아이들도 보니까는 제가 보니까 이제 채널에서 보니까 요 아이들도 약간은 요게 생얼을 풀리게 만들더라고요. 요 아이들을. 그래서 비치리대 군생으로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요 아이들 살짝 철화가 풀리는 아이들도 있고요. 생얼이 더 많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8,000원. 정말 가격 착해졌죠? 예전에 처음에 나올 때 20,000원에 <laughs> 나왔어요. 많이 착해졌어요. 요거 생얼도 군데군데 있는 아이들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요 아이는 미니쉘 소개를 해드렸죠? 다 굳혀져 있어요. 오, 자구도 나오네요. 네, 통통하게 굳혀져 있어요. 색감은 조금 더 진하게 물들면 훨씬 예쁘겠죠. 아이고, 오동통하게 굳혀져 있네요. 6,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엘샤도 있습니다. 이거 12cm, 10cm 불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엘샤 얼굴 <laughs> 완전히 굳혀지면 층층이 많아지면서 빨갛게 물이 듭니다. 그래서 요렇게 전체적으로 보셔요. 요 10cm 풀분에서 조금씩은 다르지만은 얼굴 굳혀지면 빨갛게 물듭니다. 예뻐요. 요거는 이제 조금 물고파 하지만은 얼굴 펴지면 예쁘겠죠. 이렇게 조금씩은 있어요. 그래서 물 먹고 이렇게 빵빵해지는 아이들도 있고 이렇습니다. 요거 10cm 풀분에서 가격 12,000원. 엘샤로서는 너무너무 착하고요. 화이트팜 요거가 철화가 요거는 이제 거의 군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 요게 하나가 이제 철화로 바뀌는 것 같아요. 화이트팜 철화가 조금 더 알아주는 아이들이고 조금 더 인기가 많고 <laughs> 비싸요. 훨씬 비싸다고 보입니다. 이 대품들은 워낙에 몸값이 거합니다. 그래서 생얼하고 철화가 같이 있는 아이가 있는데요. 가격은 12,000원. 무진장 착해졌습니다. 아유, 요거 핑크색으로 물들고 여기 끝라인 이렇게 연지곤지 핑크색으로 찍고 있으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두수가 많아요. 10cm 풀분에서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 가격은 12,000원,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뮤즐리 가격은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이것도 적신군생으로 해서 두수를 만들었어요. 4두도 있고요. 이렇게 5두도 있어요. 뮤즐리도 완벽하게 굳혀져야 훨씬 더 예쁩니다. 요거 안쪽에서 지금 다져져서 나오는 모습이 보이고요. 요게 층수가 많아지면은 로제트 이게 다져진 모습이니까 요렇게 층이 많아지면서 예쁩니다. 10,000원. 뮤즐리도 뭐 거의 20,000원에 <laughs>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두수가 있는 아이들 10,000원 적신군생으로 해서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나와져 있고요. 벨라도나도 가격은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 지금 10cm 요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10cm인가요? 이게 12cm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요거 5두 5두, 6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층층이 더 많이 쌓이고요. 요 주황색 톤에 살구 톤에 뭐 이렇게 끝라인 핑크색으로 물들어가면은 너무너무 예쁘죠. 그리고 벨라도나 이런 군생이 가격은 10,000원에 들어와져 있습니다. 10,000원. 아우, 너무 괜찮죠. 요렇게 10,000원에 오, 통실하게 이렇게 굳혀져. 벨라도나로서는 요런 아이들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저도 소개를 하면서 요런 아이들 이렇게 처음으로 또 많이 소개를 하는 것 같아요. 벨라도나는 요런 군생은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착한 모습으로 있습니다. 아유, 너무 괜찮죠? 다 이렇게 군생들이 너무너무 가격이 착해서 <laughs> 아, 너무 좋아요. 아유, 진짜 요 아이들 다 사고 싶은데 또 자리가 부족해서 못 사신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이 나오니까 또 설레이는 마음에 또 주문을 하시고 하시고 합니다. 아, 베란다나 키핑장에서 키우셔도 그렇게 크게 많이 살균 살충을 안 하고 간단하게 처방할 때는 이런 게 필요하더라고요. 저도 키핑장에서 요거 배치를 해놓고 간단하게 한두 개 정도 뭐 이렇게 눈에 띈다 할 때는 이런 걸로 또 사용을 하기가 훨씬 수월하거든요. 한 방에 KO 정말 인기 <laughs> 많았던 아이들이에요. 요게 살균 살충이 다 됩니다. 살충이 뭐 몇 가지가 되고요. 살균도 몇 가지가 또 균 종류도 워낙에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 방에 또 다 되니까는 요거 배치를 해놓고 베란다에서도 배치를 해놓고 한 번씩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또 이제 들어왔고 여름 지나고 했으니까 요 아이들도 한 번씩 살균 살충 해줄 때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사용할 때는 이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요즘 분갈이 할 때 보면은 지렁이 분분투도 이렇게 살짝 넣고 해주시죠. 친환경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이게 2.3kg입니다. 그래서 요거 2.3kg 정도는 다육이랑 합배송이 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25종 미생물도 되어져 있고요. 냄새 없고요. 배수 좋고요. 통기성 좋다고 되어져 있거든요. 이렇게 한번 보시고 요 아이들도 같이 조금씩 섞어서 내 다육이가 얼굴이 크지 않고 잘 성장이 안 된다 그럴 때 요 아이들도 한 번씩 섞어서 사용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영양분이 있으니까 더 풍성하게 더 많이 자라지 않을까. 자구도 더 많이 생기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요것도 천연 비료 요것도 한 번씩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한 방에 KO는 요거 6,000원 합니다. 6,000원에서 두 개를 한 번에 구입을 하실 경우에는 10,000원에 할인을 해서 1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다육이를 부탁해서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